예, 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WBC 해운대, 부산 해운대 센텀 WBC 더 팰리스라는 오피스텔입니다. view가 죽이죠. 멋집니다. 거실에서 보는 view, 마린시티도 보이고 요트 경기장도 보이고 광안대교도 보입니다. 제가 화장실에서 보이는 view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화장실에서 보이는 또 view고요. 멋지죠? 제가 내부 인테리어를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진짜 거의 호텔입니다. 호텔. 진짜 멋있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요. 거의 모든 게 대리석으로 다 만들어져 있네요. 지금 아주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이 WBC 더 팰리스는 제가 알기로 골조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인테리어를 벽을 치는 것조차 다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름 센텀 쪽에서는 제일 비싼 곳 중 하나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봐도 멋있죠? 예, 오늘 설치할 자동식 소화기는요, 인덕션용 자동식 소화기고요. 하츠후드가 들어가 있죠? 하츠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볼까요? 지금 전기선이 6스퀘어가 들어와 있네요. 6스퀘어가. 차단기도 엄청나죠? 아마 인덕션을 수입 고용량으로 쓰실 건가 봐요. 충분히 넉넉하게 지금 전력을 사용할 수 있게 따로 뽑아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직 인덕션이 없어서 제가 어떤 인덕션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지금 들어온 가전제품이 거의 없지만 있는 게 다 아주 일반 사람들이 보기 힘든 고급 수입 제품들이 지금 있습니다. 분전반을 한번 잠시 보러 가볼까요? 예, 분전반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인덕션용 6스퀘어선 차단기가 좀 다르죠. 용량이 40A짜리네요.
40에서 50A면은 거의 뭐 에어컨을 쓰는 정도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무시무시합니다. 그럼 먼저 차단기를 설치해 봐야겠죠? 차단기를 설치해 볼 텐데, 저도 6스퀘어 전기선은 본 적이 지금 많이 없습니다. 가정에서 이런 걸 쓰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똑같이 중간에 소방용 차단기를 물릴 텐데, 지금 핫선이 제가 체크를 했을 때 빨간색, 전력에서 근처만 가도 비접촉 검전기에서 울립니다. 까만색은 N선이죠, N선. 그리고 녹색 2.5 스퀘어 이 선은 접지입니다. 접지고 아직 콘센트가 없죠. 아마 제 생각은 이 인덕션은 콘센트가 없이 바로 직결로 물리는 타입일 겁니다. 예, 이 정도 선이면 콘센트에 거의 꼽히지도 않죠. 제가 전기 차단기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작업하다가 차단기를 물렸습니다. 제가 작업을 다 했는데 실장님과 얘기한 결과 집주인분께서 당분간은 그냥 고용량을 안 쓰시고 일반 인덕션을 쓰신다 하셔서, 원래는 이 선에 직결로 인덕션이랑 조인되는 거였는데 국내산 저용량을 사용하니 굳이 이렇게 고용량의 차단기가 달린 전기선이 필요 없어졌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콘센트를 이용하시겠다고 합니다. 작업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다시 한번 이제 작업을 물려놨던 선은 다시 조인을 해야겠네요. 조인을 하고 요 노란색 UTP Cat5 선이 차단기, 전기 차단기 신호선으로 쓰일 겁니다. 상부에 보면은 노란색 UTP 선이 있죠. 자, 그동안 이렇게 하츠 하이드 후드입니다. 하이드 후드. 여기 보시면은 노즐과 온도 센서 설치할 곳을 타공을 해서 실리콘을 미리 부착해 놨답니다. 나중에 이 동관은 재단을 하여 상부장 오른쪽 편에 소화기가 거치될 수 있도록 길이를 조절할 거랍니다. 이제 다시 했던 작업을 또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지금 다 하였답니다. 차단기는 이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고요. 지금 검전기를 꽂았는데 차단기 전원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요 밑에 있는 차단기 지금 40A짜리는 쓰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에 고용량 인덕션을 사용하실 때 고객님이 사용하신다 하셨고, 지금은 요 그냥 일반 콘센트에 인덕션을 사용하실 거라 이 콘센트에 지금 중간에 전기 차단기를 지금 물린 상태입니다. 나중에 지금 검전기가 꽂힌 이 자리에 인덕션 콘센트가 꽂히게 되겠죠? 불이 났을 때는 소방용 전기 차단기가 내려가면서 이제 인덕션의 전원이 꺼지게 될 겁니다. 분사 노즐, 온도 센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소화기 잘 거치되어 있습니다. 충압 게이지도 지금 녹색깔에 아주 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조작부도 이렇게 잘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고, 이 전기 차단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면은 밑에 있는 차단기가 지금 전기가 되지 않고 초록색이 되어야지 이제 전기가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수신부 있고요. 오늘 현장은 특별한 현장은 아닌데 집과 view가 너무 좋은 현장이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집주인이 아니라 이런 걸 마음대로 보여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너무 예쁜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어찌 보면 화려하죠. 과하지 않고 깔끔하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인테리어 같습니다. 물론 막상 이렇게 인테리어 하려면은 거의 집값만큼 나오겠죠. 마지막으로 풍경 한번 더 보면서 아파트에서 보이는 view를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멋진 view가 보이는 곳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팀장이었습니다.